아니 벌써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이거 꿈이야?
이거 꿈이냐고?
이거 꿈이야?
안녕 여러분. 저희는 일어나가지고 막 우와 막 준비를 해서 애들 다 등원 보냈고요. 집에 딱 들어왔는데 저희 집 뒤에 덩쿨 있거든요. 그게 너무 벽을 타고 올라가고 있나 보지? 그거 좀 잘라서 치워달라고 연락이 와가지고 아 겁나 귀찮아. 겁나 귀찮아. 아, 근데 뭐 어떡하겠어요. 더불어 사는 세상 치우라면 치워야죠. 같이 갈래요? 바리바리 꼭꼭 싸매고 갑니다. 왜냐면요. 짜라란, 눈 왔어요 여러분. 자, 여기가 저희 집 뒤에요. 아씨, 이거 잘라달라고 한 거야? 아, 이거 잘라달라고 한 건가 봐. 어떻게 내가 다 잘라 이거? <laughs> 해볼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뒤집었는데? 아, 이거 새둥지 내가 허락도 안 받고 막 잘라도 돼? 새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열심히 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너무 무서워졌어요. 뭐 나올 것 같아. 새도 있는데 다른 건 없겠어? 어떡해. <laughs> 무서워. 아, 무서워서 못하겠어. 아, 뒤지기 힘드네, 씨. 야. 가라. 가라. 짠 여러분, 저는 씻고 지금 아침밥을 먹었는데 요거밖에 안 남았습니다. 음. 이민 올 때 보통 컨테이너 이사 많이 오거든요. 컨테이너가 막 팔천만 원인 거예요. 그래서 그 컨테이너 이사 사장님도 필요한 거 그냥 가서 사라고 해가지고 정말 사 인 가족 사 개적으로 딱 필요한 것만 갖고 왔거든요. 어차피 첫 집도 일 년짜리 임시집이었으니까 침대 필요해? 바닥에 매트리스 깔고 자고 이렇게 살다가 방송국에서 촬영 온다고 하니까 그제서야 이제 하나둘씩 사서 이렇게 집을 채워갔어요. 물론 다 갖추고 하면 좋겠죠. 안정적이고 좋겠죠. 근데 막 돈 모아서 하나 사고 돈 모아서 필요한 거 하나 사고 하나 사고 어, 너무 재밌잖아요? 심즈 알아요 여러분? 게임? 심즈 하는 것 같아요. 이민자금 준비한 거는 집 살 때 필요할 것 같고, 근데 저는 인생도 약간 게임처럼 살고 있는 게 만약에 안 좋은 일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냥 그게 하나의 퀘스트라고 생각해요. 그거를 잘 해결해서 헤쳐나가면 다음 레벨은 분명히 재밌는 게 또 있을 거다. 뭐 레벨업이 되는 거다. 닥친 일이 있으면 그때그때 이제 헤쳐나가고 살고 있어요. 심즈 얘기하다가 맨날 이렇게 얘기하다가 딴 일 이러고 안 하고 심즈 얘기하다가 인생 얘기까지 갔어. 근데 저희가 또 이제 또 필요한 게 생긴 게 티비. 왜냐면 애들이 이제 저스트 댄스 너무 좋아하고 아빠가 없을 때도 티비 틀고 있으면 스웨덴어 노출되니까 애들 스웨덴말 배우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저희 남편이 이직했다 그랬잖아요. 제품 할인을 해준대요. 그래서 조금 티비를, 좋은 티비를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티비 쇼핑을 할 겁니다. 티비 쇼핑을 할 겁니다. 근데 티비가 있어야지, 그치? 스웨덴 말도 늘고 유튜브도 그걸로 보고 넷플릭스도 그걸로 보고, 그치?
당연히 있어야지. 아이를 몇 센치지?
아일이 백이십칠인가?
이렇게 막 헛! 헛! 이렇게 막 있는 거야.
<laughs> 좀 옆으로 가봐. 옆으로 가봐. 어, 많이 넘쳐.
이렇게만큼.
티비.
괜찮네. 잘 보여?
<laughs> 잘 누워봐, 아이라. 그치? 이게 너무 큰데 티비가 그럼?
음. 응?
응, 아닌가?
사 일 후.
이거 어때?
어.
근데 한국은 티비 사면은 아니면 냉장고 이런 거 사면은 영차 영차 이 층까지 올라와서 설치해주고 그리고 잘 하는지 전원 눌러서 체크.
그거도 할 수 있어. 근데 그런 옵션도 있다니까.
예쁘다. 와, 여기서 가져가라고? 그럼 냉장고 같은, 아 진짜 말이 안 돼.
아,
와우. 네.
The first one is
와우.
Tack så mycket. Tack så mycket. Hej.
Hej då. 어떻게 들어가지? 야, 진짜 자기야 어떡해?
같이 해야지.
헤이. <laughs> 올라봐봐. 헤이.
Hallå, hallå.
<laughs>
왜? 재밌어?
아니, 이렇게 다 셀프로 해야 되는 거야?
<laughs>
<laughs> 어? 이렇게 비싼 거 샀는데도 서비스를 안 해줘? 떨어뜨리면 어떻게 돼?
그러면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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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laughs>
씩씩하게, 씩씩하게, 씩씩하게.
씩씩하게, 씩씩하게, 씩씩하게. 어, 조심해. 세로로 다시 해야겠다. <laughs> 진짜 큰데? 어떡해. 두두두두. 아, 아, 안 되겠다.
아, 이거 안 돼.
우와.
빰빰빰. 예. 나이스.
설명서가 왜 이렇게 많아? 사이즈별로 다 준 거야, 혹시? 그 이거는 이사 가고 하자, 그냥.
그래. 아이들이 얼마나 행복할까?
아이리 진짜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음, 음.
그치? <laughs> 와우. En, två, tre. 요거는 내가 뗄래. 아, 이거 먼저 떼야 되나? 아, 이거 먼저 뗄래.
배터리 있어?
태양열인가 봐.
오엠지.
진짜 뭐지? 핫하다.
야, 빨리 하라고.
눈 뜨면 안 돼.
응.
너 눈 떴지?
아니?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뜨면 안 돼. 눈 떠!
안대를 벗어주세요!
그래.
뭐야? <laughs> 리아야, 이거 봐! 봤어? <laughs> 아이고. <laughs>
바로 울고 나오네?
그렇네?
키키키키키키키.
쟤네 근데 몇 살이야?
다섯 살 같은데. 학교가.
그래?
응.
그 일곱 살. <laughs>
이거 꿈이야?
이거 꿈이냐고? 왜 그렇게 생각해?
응. 티비가 지금 나왔잖아.
음, 티비도 있고 케이크도 있고.
우와!
짜장면 먹고 싶어. 진짜 맛있겠다, 그치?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laughs> 미달아.
뭔데?
신발 벗어봐.
이미 벗었어.
눈 뜨지 마. 눈 뜨지 마. 눈 뜨지 마. 눈 떠!
아니야?
대박이지, 아이라? 진짜 크고 좋지 않아? 이 녀석들 리액션이 없어. 너무, 아, 너무, 아, <laughs> 너무 좋지 않아, 아이라?
응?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네.
그럴까? 그래?
야, 큐 했어, 큐.
뭐야? 귤, 귤.
리아는 지금 오빠 온지도 모르고 있지.
음.
<laughs> 와, 완전 프라이데이 나이트이다이.
내 말.
우와.
바나나.
리아 그만. 그만 그만로.
예.
플리피용까.
아니야, 티비 좋지?
뿡, 뿡. 우와, 커진다. 커진다.
어, 리아 깬 거 같아. 리아 깼다.
깠다.
리아 빨리 와, 치킨 파티 하자. 맛있어, 리아?
음.
아, 너무 예뻐. 로지타 힘내!
힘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로지타!
아, 카시마. 엄마.
너무 감동적이야. 아, 진짜 티비 너무 좋다. 그치?
다 똑같이 할 거야?
일어나.
왜 얼굴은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나와. 아, 청. 이거.
진짜 웃겨. <laughs> 잘한다. 오. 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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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이. 아니, 바지 입은 거 맞지?
응.
아니 바지 아니야.
아니, 거기 말고.
자, 가, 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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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근데 이상하게 하네, 이 사람.
오케이.
아, 이거 봐, 야.
야. 그만.
아이라 너무 잘한다. 우후.
네.
리아 화이팅! 우!
아!
예! 자기 이거 뭔지 알지? 우후! 우후!
그러면 이만큼만.
Jag tror vi kan beställa det.
다음. 우와! 다음. 계란스시다.
오빠 고마워해야지.
이게 뭔데? 간장. 커피인가? 콜라인가?
만년 계란 스시.
음. 나 일본에서 먹어봤어.
Tack så mycket.
우와, 울랄라.
울랄라. 다 먹을 수 있어? 다 안 먹으면 혼나.
그럼 모자 모자라.
오, 김밥이다.
아이 점점 잘생겨지는 것 같아.
나도 그래? 예뻐?
어? 예뻐? 보자. 아, 예쁘지?
이제 놀는 시간.
맛있어요? 이거 먹어야지.
네.
왜 안 먹어, 자기야?
까먹는 거 아니지?
설마? <gasps> 아이리 벌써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와, 잘 먹는다.
나 원래 일 등이었는데
일 등, 이 등 중요하지 않아?
먹는 게 더 중요해. 그치, 엄마? 그러니까 제가 슬퍼야. 이...
뭐 하는 거야? 졸린 거야?
몰라. 배터리 배터리 얼마나
<laughs>
계속 써 있어 있어. 인기 많아.
아야 돼. 칼륨도 있어.
아이라, 너 그거 알아? 한국에서 스웨덴 젤리 진짜 인기 많대.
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런 거야, 이런 거. 이거 그치? 이거 진짜 인기 많대. 그래? 우리 이거 하는 거야, 이거. 볼링. 이거 볼링이야.
볼링 하자.
오, 분위기 좋다.
Eh, undrar om bowlingen. Vi har inte bokat. Eh,
아, 이렇게.
우후. 아리도 발라줘? 남자도 발라도 돼. 지디도 발라.
뭐?
응, 손 줘.
뒤가 뭐야?
있어, 엄마 친구. 어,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 갈색이 너무 예쁜데? 어, 예쁘다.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Super shy, super shy,
지금 우리 테스트 해볼까?
무슨 테스트?
파란색이랑 빨간색, 보라색 되죠.
응. <laughs> 리아는 이제 사람들이 지나가도 이렇게 춤추는 거야.
막
우와. 여기 분위기 되게 좋다.
너도 할 거야.
아이라, 파파 이거 볼링 얼마 잘하는 줄 알아? 파파 전설을 얘기해줘.
나 항상 스트라이크 하는 거야.
그 회사 얘기해줘, 회사 얘기.
그리고 파파 회사 어떤 회사 다녔는데 볼링 대회 대회했어. 파파 일 등이었어. 파파 일 등 되고 아이패드 프로 받았어.
그래서 뭐 받았지? 오늘 누가 잘하나 보자잉.
내가 더 잘해. 아니 아니.
야야, 애들아 애들아 파파 제일 잘해. 파파는 파파는 항상
아, 아니. 우리 더 친하자. 왜냐면 나 나도 잘하고.
좋아.
파파도 잘해.
오, 똑똑하네.
<laughs> 운동화 찾았어? 오.
엄마랑 엄마랑 찾아.
그래, 리아 우리도 찾아보자. 요런 것이나 되지 않을까 우리에게? 에, 너무 작아.
리아 거는
갑자기 무거워졌나?
제일 가벼운 거래.
이거 제일 가벼운 거야.
어린이용.
리아.
근데 갑자기 무거워졌어.
그래? Thank you. 우리 아이리는 원숭이띠라서 이런 걸 잘해요. 그만해. 아, 예의 없어. 아, 그만. 엄마랑 같은 팀 할 사람. 좋아요.
잘 봐.
아.
아까 손가락이랑
아, 많이 죽었네. 많이 죽었네.
처음이었으니까 연습 게임, 연습 게임.
리아, 하나밖에 안 남았어.
리아 이제 일 등이야.
아. 오. 아이라 잘 될 것 같아. 잘 될 것 같아. 오, 오! <laughs> 축하해. 리아도 잘할 수 있을까? 어, 왜? <laughs> 하나! 대박! 예! 오, 와, 이제 몸 풀었다. 뒤졌다, 우리는. 와, 미쳤다. 시작했다, 이제. 몸 다 풀렸다. 망했다.
사랑 야.
오.
엄마, 나 엄마 집이야.
할 수 있어? 봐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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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다.
오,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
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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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이, 나 마법 있는 것 같아, 눈으로.
뭐가, 뭐, <laughs> 그런 거 같은데?
엄마! 꼴찌 들어간 게 없다고! 화이팅! 엄마, 나 원래 일 등이었는데.
일 등, 이 등 중요하지 않아?
먹는 게 더 중요해. 그치, 엄마? 이러고 모두 다 일 등 한다고 생각해.
아, 아이리.
미아 엄마 목 다 쉬었어. <coughs> 아까 응원을 너무 많이 해서 목이 다 쉬었어. 그냥 재밌었어요?
네.
또 하고 싶어요?
네.